안녕하십니까. 매일신문 뉴스 박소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사월 총선을 승리로 이끈 새누리당 박근혜 선대위원장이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렸던 모든 것을 반드시 실천하겠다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새누리당 박근혜 선대위원장이 새로운 각오로 다시 시작하겠다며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렸던 모든 것을 반드시 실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빠른 시간 안에 불법 사찰 방지법 제정을 비롯해 선거 과정에서 제기된 문제들에 대해 철저히 바로잡겠다고 강조하며 계파와 당리당략 등 분열과 갈등으로 실망시켜드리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특히 박 선대위원장은 새로운 지도부를 구성해 당을 정상체제로 운영하고 민생 문제 해결과 공약 실천을 위한 실무 작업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북 지역 시민단체들이 주한 일본 대사관 앞에서 일본의 독도 침탈 야욕을 규탄하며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경북도의회와 경북 지역 시민단체들이 주한 일본 대사관 앞에서 일본의 독도 침탈 시도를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갖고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이들은 성명서를 통해 독도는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대한민국의 땅이며 우리 민족의 자존이라며 최근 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 등 침탈 행위와 교과서 왜곡 등을 강력 규탄한다고 밝혔습니다. 김관용 경북도지사도 성명을 내고 일본의 사죄를 촉구했습니다. 김 지사는 시네마현 주민과 정치권, 보수단체 회원 팔백여 명이 독도 헌정기념관에서 독도 문제의 범정부적 개입과 적극 해결을 촉구하는 집회를 개최한 데 강력히 항의했습니다. 김 지사는 일본의 군국주의적 침략 미화와 우리의 영토 주권을 훼손하는 역사 왜곡에 대해 사죄하고 독도에 대한 침탈 행위를 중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제사십칠 회 경북 기능경기대회가 구미를 비롯한 경북 곳곳에서 개최됩니다. 제사십칠 회 경북 기능경기대회가 십이일부터 십칠일까지 육 일간 구미를 비롯한 경산, 경주, 상주 등 경북 곳곳에서 개최됩니다. 이번 대회에는 폴리메카닉스 등 마흔네 개 직종의 육백육십칠 명의 선수들이 참가합니다. 일, 이, 삼 위 입상자에게는 메달과 상금, 해당 직종의 국가기술 자격증을 부여하며 또 오는 구월 사일부터 대구시에서 개최되는 제사십칠 회 전국기능경기대회에 경북도 대표 선수로 출전할 수 있습니다. 경북도 기능경기위원회는 도민들의 행사 참여를 위해 대회 기간 중 다문화 가족이 참여하는 다문화 가족 탈만들기 행사와 체육 행사 등 도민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행사도 마련했습니다.
한편 대구시 기능경기대회도 십이일 개막돼 육 일간 진행되며 육백삼십육 명의 선수가 폴리메카닉스, 금형 등 마흔여섯 개 직종에서 기량을 겨룹니다. 또 피부미용 직종은 올해 처음으로 시범 종목으로 채택됐습니다. 올해 경기 종목은 지난해보다 세 개 종목이 늘어난 마흔여섯 개로 이 가운데 학생 참가 종목은 서른아홉 개 종목으로 오백이십삼 명의 학생들이 참가합니다. 특히 구월 사일 열리는 전국 기능경기대회에서 지난해 종합 우승을 차지한 대구가 올해도 우승을 거머쥐며 이 연패를 이룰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고윤환 전 부산시 행정부시장이 경북 문경시장에 취임했습니다. 고윤환 전 부산시 행정부시장이 경북 문경시장에 취임했습니다. 고 시장은 신현국 전 문경시장의 국회의원 선거 출마로 십구 대 총선과 함께 치러지는 문경시장 보궐선거에서 새누리당 후보로 나서 당선됐습니다. 고 시장은 민선 육 대 시장으로서 시민과 문경을 위해 열심히 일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또 모두가 화합하는 균형 잡힌 시정을 펴나가겠다고 말하며 옛도심을 정비해 환경을 개선하고 마을 공동체 작업장을 많이 만들어 일자리를 늘리는 한편 학교 시설 현대화를 위한 지원을 강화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한미 에프티에이를 극복하기 위해 농특산물 유통망을 확대하고 이천십오 년 문경에서 열리는 세계 군인체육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할 수 있도록 준비를 철저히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수출 경기가 이 분기부터 회복될 전망입니다. 한국수출입은행 해외경제연구소가 사백오십삼 개 수출기업을 대상으로 이 분기 수출 전망을 조사한 결과 수출 선행지수가 백이십이 점 일로 전분기보다 영 점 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수출 선행지수란 수출 단가, 수출 대상국 경기 동향 등 주요 변수를 종합해 수출 증감을 예측하는 지수입니다. 한국수출입은행은 브릭스 등 신흥시장국들의 경기 둔화에도 미국과 일본 등 선진국의 경기 선행지표 상승과 반도체 등 아이티 산업의 수익성 개선으로 수출 선행지수가 오름세로 돌아섰다고 말했습니다. 이 분기 수출 증가율은 지난해 같은 기간 역대 최고 수출액을 기록해 삼 퍼센트 안팎에 머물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오늘 오후 한두 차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에 경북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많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주말과 휴일에는 포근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대구 낮 최고기온 이십삼 도까지 오르면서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상으로 사월 십삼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